사이클론 하면 억까 당할 것 같고 그냥 무난한 재련소 할까요? 무난한 재련소 하자. Fast level up까지 할 거 생각하면 바부대 사는 게 맞고, 그냥 게임 이길 거면 신감 사는 게 맞는데 바부대를 사서 확률을 올리자. 막 속으로 남 탓해가지고. <laughs> 내가 방송에서는 맨날 어, 내 탓이다 내 탓이다 하지만 나는 그거는 이제 페르소나를 쓰고 있다 생각합니다. 가면을 쓰고 있다 이 말이야. 실제 속으로는 남 탓하고 있다고. 아싸, 한타도 이겼다. Level up ready.
완료.
아, 님들 그, 그 폴아웃 만든 회사에서 만든 그 우주 게임 있잖아. 그 재밌어요? 막 엄청난 자유도 하면서 그랬잖아. 막 함선도 타고 다니고. 아, 노바 왜 기물 샀어? 이렙, 어, 이렙인데? 아, 감해병을 샀구나. 어째 우주 뭐 체험 게임 이런 건 다 망하는 것 같다. 아, 뭔가 소환진 돌광 주면
군단이 자라난다.
뭔가 또 뭔가가 뭔가죠? 오케이. 그냥 사고 안 해도 되고 프로토스인데. 이거 이제 뜬금없이 대공유닛 나오는 거 아니면 할만해. 할만하다. 적당한 질럿, 적당한 불멸자. 이게 소환진이 프로토스 킬 필수 카드인데도 불구하고 파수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맨날 사가지고 못 하자, 못 하잖아 이거를. 어? 근데 괜찮게 떴는데? 근데 이렇게 떠도 사도 안 뜨면 프로토스는 가면 안 돼. 그냥 이제 황카각으로 들고 있다가 그냥 소모시키던지 뭐 그래야 되는 거고. 이렇다고 프로토스 각을 잡으면 안 돼요. 삼 렙 건너뛰어야겠다. 사 렙부터 가보죠. 진짜 풀토는 일단 황카각 챙겨서 사 렙 갔는데 집정관 그냥 어? 자만추해야 돼. 집정관이 필수 카드라 집정관 없으면 뭐 진짜 탱킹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이기겠죠? 피티알 버전에 부안동력 있어서 대전술 해봤는데 세다고? 피티알 버전? 이거는 레벨업하고 reroll 한번 딱 돌려봐서
업그레이드 완료.
음 사 레벨 무조건 프로토스 기물 찾겠다는 의지가 보이죠.
계속하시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그리고 이제 삼 레벨은 건너뜁니다. 프로토스든 테란이든 삼 레벨은 살 거 없거든요. 저그 정도야 뭐 저그 군단 여왕, 군단 여왕 정도는 챙겨도 괜찮지만 그것도 우연케 만나는 거 아니면 그냥 넘어가는 거지. 암흑기사 나쁘지 않죠. 암흑기사 나쁘지 않아. 암흑기사랑 돌진광전사가 뭔가 좀 후반에 정화자 군단으로 인한 소환진의 몰아주기 뭐 이런 방식 말고 다른 방식으로 좀 더 진화하거나 뭐 그런 게 있으면 초반에 가져갈 만 할 텐데 그런 게 아니라 가지고 좀 별로야. 그쵸? 후반에 그냥 자리만 차지하고 있으니. 근데 또 어중간하게 커서 팔 수도 없고. <laughs>
업그레이드 완료.
어, 기물 안 떴어요. 레디. 난 왜 발레리안 안 만나냐? 나도 발레리안 만나고 싶은데. 발레리안 자기네들끼리 만나네. 타이커스 사 레벨이니까 뭔가 좀 비슷하겠지? 아, 근데 보사가 둘이라 솔직히 이길 생각하면 안 되기는 해요. 욕심이긴 해, 보사 둘은. 이러면 일단은 프로토스는 물 건너 갔고요. 프로토스 하면 안 되고 다음 턴에 이제 사 레벨에서 뭐 보사가 주는 거대로 해야 돼. 근데 메카닉을 하는 게 가장 낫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 근데 질럿이 메카닉이네. 뭐 나오는 거 보고 결정해야겠다. 일단 프로토스는 하면 안 돼. 아무 준비도 안 돼 있어, 프로토스가 지금. 아, 메카닉 빡센데?
협상하죠. 오렙 발견으로 볼까? 일단은 어차피 육렙 발견은 조금 감없긴 한데 reroll 먼저 돌려서 보사부터 발견해보고 결정하자. 아! 뭔가 어징조 냄새가 나더라. 그래, 어징조 냄새가 나더라. 일단 공허인만 먼저 줍시다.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이거 이렇게 되면 질럿 그냥 쓴다는 마인드. 이거 엎쳐서 어징조 자연스럽게 만나야 돼요. 그리고 불전도맨 써야 돼. 그냥 불전도 혼종 간다. 아까 불전도 하나 넘겼는데 젠장. 아, 아 이거 엎쳐도 돼요. <coughs> 어, 목 왜 이래?
업그레이드 완료.
아! 하나, 둘. 아씨, 다음 턴에 사야 되네. 공군대까지 포기하면 살 수 있긴 해. 공군대 그냥 포기할까? 공군대 어차피 뭐 지금 쓰는 거 의미 없긴 해요. 공군대 포기합시다. 적자생존도 포기해. 빨리 키우겠다는 마인드.
어징조 그래 씁시다. 아, 일단은 맛 없겠던데. 이거 한 번 정도는 취소할게요. 태연 나쁘지 않아. 축광 나쁘지 않아. 솔직히 어징조 축광에 공속 증가만 떠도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 이제 공속 증가 딱 뜨고 나머지는 황금 만들어서 능력을 봐야 되는데, 뭐 추진기도 괜찮고 그냥 키라키라 떠도 괜찮고 사거리도 괜찮죠. 스코프도 나쁘지 않아. 아, 뭔가 혼종 보이냐. <laughs> 짜증나게. 혼종하지 마라. 이건 이제 reroll 슥슥 돌리면서 봅시다. 어, 야, 그냥 나와버렸네. 합쳐.
와우.
핵부? 거대 혼종? 근데 거대 혼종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지금은? 지금 혼종으로 갈 거라 핵부보다는 거대 혼종으로 갑시다. 지금 오히려 탱킹 능력 있는 게 더 낫거든 하거든요. 아, 근데 키라키라 또 참을 순 없는데, 근데 그냥 거대 혼종가. 지금 당장 키우기 나쁘지 않아. 두 개? 두 개면, 아, 그냥 다음 턴에 레벨업 딸까? 레디. 오리지널 혼종이네. 어징조 황금이면 해볼만하지. 이거 다음 턴에 그냥 육 레벨 갑시다. 두 턴 정도 배째도 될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다음 턴에 육 렙 가고, 야, 빠르게 육 렙 찍자. 지금은 그게 더 낫겠다. 계산해보니까. 어차피, 어? 저것도 찾아야 되고.
다들 조합은 이거 뭐 탱크는 망한 것 같은데 다들 조합은 괜찮은데? 야, 여기 재현소 <laughs> 영능 들어갈 거 생각하니까 빵빵하긴 하네. 어, 뭐야, 하나 더 키워? <laughs> 아, 근데 하나 더 키우면 자리가 없어요. 그냥 레벨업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아, 제일 좋은 거 떴다. 가속기가 솔직히 제일 자. 피닉스는 이제 뭐 하면 바뀌긴 하는데 대치카드로. 아, 근데 괜찮긴 하다. 한번 얼려서. 아니야, 근데 이거 버릴려 했는데 솔직히 돌광. 굳이 뭐 거대 혼종 있으면 돌광 안 써도 되긴 하는데, 근데 피닉스가 있으면 이제 사 번에 밀어서 넣고 변환시키고 사 번에 이제 피닉스 팔 때쯤에 말라시 넣으면 되거든요. 흠. 그러니까 이게 돌광은 뭐 버려도 상관없긴 해 솔직히. 이제 알다리스 쓰면 그만이라. 굳이 프로토스 이게 돌광을 끝까지 가져갈 필요 없고 황금 능력이 발린 것도 아니라서. 사팔 작업도 하긴 해야 되는데 조합 다 맞춰놓고 해도 늦진 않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 그냥 가자. 사면 장점도 있어. 이제 말라시가 나왔을 때 장막도 바르면서 이제 뭐 시커먼 하늘은 계속 쓸 거니까. 그리고 돌광이 뭐 장막 발랐으면 그냥 계속 써야죠. 그러면서 뭐 불전도면 나오고 하면 이제 뭐 대공도 맞출 수 있고. 근데 그냥 넘기죠. 아니, 이거 발레리안 언제까지 배째게 놔둘 거야 이 사람들. 뭐 발레리안 안 싸워요. 간디야? 아, 좀 찝찝한 게 약간 좀 헤라클레스 좀 찝찝하긴 하다. 아, 좋아요. 이걸 져? 아니, 공성전차 뭐 별거 없던데 그냥 능력발인가? 뭐야, 아르타니스 안돼? 알라라크 안돼?
알타 뭐 그냥 냅두면 두 개씩 얻기는 하는데, 아, 아닙니다. 굳이 알타는 안 사도 될 것 같아. 아, 그래, 이거지. 아, 근데 여러분들 피조물 자만추 하겠다는 마인드. 거대 혼종은, 어? 지금 거대 혼종이 한 마리 더 늘어나잖아, 내면. 저거 그냥 거대 기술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냥 뭐 시커먼 하늘 들었으니까. <coughs> 레디. 하남자 보물사냥꾼 메타 간다. 육 렙은 보물사냥꾼이지. 아, 낭낭해. 거대 혼종 낭낭해. 낭낭이 맛 좀 봐라. 어, 설마 지나 싶었네. 설마 질리가 없지. 태흥까지 발렸는데 혼종에. 아이, 안해 안해. 이건 너는 혼나야겠다, 발레리아나. 아, 좋다. 오케이. 끝났다 이 말이야. 아, 이건 화폭 갑시다. <clears throat> 이건 독성도 필요 없어. 이건 히페리온 풀업도 때려잡아요, 공원은. 다음 턴부터 사팔 작업할게요. 이거 이제 보사를 지금 테란을 일부러 남겨놓은 거거든요. 테란 자리 마지막에 테란만 집어넣어주면 돼가지고.
핵부? 아, 핵부 들어가도 되는데 일단은 재련소 스택부터 쌓자. 여기서 더 욕심부려서 reroll 돌려도 되는데 굳이 뭐 지금은 당장은 재련소라는 성장 가능이 성장성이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지금은 이제 그냥 사팔 작업부터 하겠습니다. 더 이상 기물 안 찾고. 거대 괴수 황금 되면 뭐 머필드도 나쁘진 않아요. 맞아. 근데 그 전에 끝날 것 같아요. 지금 헤라클레스가 좀 찝찝하긴 해. 헤라클레스가 좀 힘들 것 같은 느낌. 거대 괴수의 반사장갑 같은 거 발려가지고 딱 맛있게 나오면 또 괜찮은데. 대공 이슈, 공성전차 빠이 짜이찌. 피관리도 잘 돼서 뭐 한 번에 죽진 않을 거야. 나 점수 왜 이래? 그래도 스탯만이 낫겠지? 타이커스보다? 오케이. 근데 깜빡하고 저거 했다, 님들. <laughs> 이거 삼, 뭐야, 점수 높은 거 해야 되는데. 어, 프로토스 카드네? 아니, 원래 이거 사성 이상부터 이 점 아니었나? 패치돼서 바뀌었나요? 나 한 달 만에 하는 거라 몰랐어. 풀토 사팔 해야 되네. 아, 그래서 아까 피닉스 사팔하라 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완벽히 이해했어. 여기서 이제 보물사냥꾼 또 우연치 않게 만나면 바로 그냥 보물사냥꾼 들고 reroll합니다. 또 거대 혼종 황금 능력 줘야 된단 말이지. 아, 이거 헤라클레스 이길 수 있을까? 육십오 퍼센트라 세기는 센데. 일단 거대 혼종도 솔직히 딜용은 아니지만, 아, 거대 혼종에 공허힘 바르는 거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님들은 어때요? 나는 좀 아닌 것 같아. 얘가 딜용이 아니라서 탱용이니까 차라리 탱 능력을 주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 피통 확 늘어나긴 한다. 삼백이 늘어났네. 그거 사팔 조금 했다고. 깔깔. 내가 이기고 있는데 왜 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했어, 점수가. 야, 진짜 이거 오리지널 혼종이다. 불전도맨 안 섞인 순수 혈종. 순수 혈통. 노바 이길 텐데.
군단이 자라난다.
아, 거던종 업그레이드. 음, 공허힘 줘야겠다. 독진알 줄 것도 아니고 끈생 줄 것도 아니고. 야, 씨, 혼종 하고 싶다고 노래 부를 때는 그렇게 안 나오더니 저거나 해볼까 했더니만 혼종 바로 나와줘서 혼종 해보네요. 근데 이건 솔직히 실력발이 아니라 운빨이긴 했어. 어진조가 너무 잘 나왔어요. 그쵸?
소환 완료. 짠!
<laughs> 그냥, 그냥 재련소만 올려도 이김. <laughs> 아, 근데 좀 늦긴 했다. 원래 오십 스택 진작 쌓았어야 되는데 욕심을 많이 부리긴 했어요. 육 렙 가가지고. 와, 이천사십일. 아, 근데 프로토스 카드 사서 팔고 이런 건 진짜 좋긴 하다. 예전에는 뭐 그 사 코 이상은 저거잖아. 사 레벨 이상만 이 점 주고. 프로토스 카드 사 팔 해도 된다고 하니까 되게 편해졌다.
안 죽어요. 혼종이 죽질 않아요. 재련소 혼종이단 말이야. 고생하셨습니다. 쉬워 쉬워. 이지해 이지.